숫자, 나오는 사람 숫자를 전부 다 동영상으로 핸드폰으로, 요즘은 핸드폰 없는 사람 없으니까 다 촬영을 해서, 그러면은 한 투표소에 열 명씩이 투입해야 되니까 십칠만이 있어야 됩니다. 그 십칠만을 동원할 수 있는 단체는요, 광화문밖에 없어요. 누가 십칠만을 동원하겠습니까? 누가? 그 다음에 또 투표 감시원 안에 들어가서 감시원 하는 것도, 이거 우리는 정당이니까 당연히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 명씩을 조를 지금부터 빨리 짜, 짜 놓으세요. 지금 어, 이제 벌써 시간이 임박했어요. 임박해서 이 투표용지가 인쇄되기 전에 우리는 단일화를 하려고 합니다. 투표용지가 인쇄가 되면 헷갈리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단일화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내가 나한테 뭐 계속 쓸데없는 질문이 오면 그래요. 전광훈 방송도 안 들으시나요? 그랬더니 안 듣는데, 안 들으면 나가! 그러니까 자꾸 쓸데없는 질문하는 거야. 응? 내가 이렇게 호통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핵심적인 말은 뭐냐면은, 김문수가 대통령이 당선이 돼도 일 년 안에 반드시 탄핵시킵니다. 북한이 가만히 있습니다. 북한이 또 먼 꽃돌을 붙잡아서 간첩이 지금 십오만 명이 있어요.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도 거의 간첩과 동의하는 세력이 절반이 있어요. 더불어민주당이. 그러면 김문수가 당선이 된다고 해도 아마 일 년 안에 탄핵이 될 겁니다. 우리 황 회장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뭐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목사님 말씀하시는 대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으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근데 정신 못 차리면은 국가도 뭐 무너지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 베트남의 예가 있지 않습니까? 천구백칠십삼 년에 가장 이제까지 역사상 가장 완벽한 평화협정이라는 파리 평화협정을 맺고 미군이 빠져나가면서 세계 사회의 군사력을 주고 항공기, 전투기, 그 다음에 함정, 탱크 다 주고 갔습니다. 두고 갔습니다. 그런데 군화도 없는, 군화도 없어서 앞에 그 베트콩들은 공격할 때 앞에 사람이 맨발로 다니다가 앞에 사람이 죽으면은 앞열에 있는 군화를 벗겨 신었습니다. 소총도 없었습니다. 뒤에는 맨손으로 따라가다가 이런데 줘, 줘버렸습니다. 망, 망했습니다. 일 년 반이 채 안 걸렸습니다. 왜 그러냐?
간첩들 때문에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잘 역사를 잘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정말 지금 우리 간첩이 얼마나 있습니까? 그 베트남은 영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구만 명, 이천만 명이 구만 명. 우리는 지금 오천만 조금 넘는데 지금 몇, 사십 퍼센트입니다. 사십 퍼센트. 아, 그러면은 정신 바짝 차려야죠. 예? 그런데 우리가 이제까지 이런 간첩 국가보안법 제대로 적용도 못하고 재판 가면서도 봐주고 간첩 못 잡도록 저 검수완박 해버리고 국정원의 대공 수사권 이런 것들을 문재인 정권 때 다 진행시켜 놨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우리 목사님 참, 어? 혼자서 우리 광화문 애국 세력과 혼자서 지금 외롭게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거의 전부터 저 애국 운동 하셨지만은 지금도 가장 부정선거에 대한, 어? 저항을 가장 효율성 있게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하는 게 우리입니다. 우리. 우리 자유통일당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홍준표가 양지만 찾아다니다 다니다가 국회의원도 여러 번 했고 당 대표도 두 번이나 했고 그리고 경남지사도 했고 대구시장도 했던 이 홍준표 이놈이 세상에 에, 이재명이가 총리시켜준다 그러니까 우리 쪽으로 오라. 그랬더니 밑바닥에 이 홍준표 빠들이 벌써 막 움직이기 시작을 해가지고 네.
예.
그래서 비상이 걸려서 홍준표 밑에서 사실 그 비서실장을 했던 김대식 의원이 지금 하와이로 지금 비행기 타고 가고 있어요. 어? 사실 이것인지 만약에 홍준표가 총리 시켜준다고 이재명한테로 가면 이거는 인간 말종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표현하기를 뭐라 그러냐, 자기가 뭐라고 이야기했느냐면 제일 강한 말로 어 뭐 쓰레기, 그 다음에 또 뭐 그 저 이재명을 향하여 잡범이라 그러고 그 말할 수 표현을 해놓고 그런데 이재명한테로 간다.
자범.
이거야말로 쓰레기 아닙니까? 쓰레기. 그러니까 정치인들을 믿을 수가 없어요. 자기 이권에 따라 계속 움직이는 거야. 정치인들은 다 쓰레기들이야. 정치인들은. 그 이승만, 박정희, 그 다음에 이 검찰총장 출신인 윤석열 빼고는요 인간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라고. 그래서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또 내가 그 놓친 게 있으면 여기 올려주세요. 그 지금 여기 댓글에다가 어, 궁금한 게 있으면 올려주시면 내가 전체를 내가 대답을 다 해드릴 테니까 아, 올려주시면 좋고요. 어, 예, 김용태를 좀 혼내주세요. 김용태는 이미 좌파예요. 좌파인데 그 말 듣겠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인내심이 대단해요. 탈당하라 탈당하라 그러면 에이 탈당하고 우리는 자유통일당으로 간다 이러면 될 텐데 이 국가 전체를 생각하니까 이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위로 올려줘봐요. 위로. 서울경제 한동훈.
김문수 승리하려면 음. 윤과 절연 계엄 반대해야. 참, <laughs> 저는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은 인간으로서도 실패작이고, 예, 예, 책임질 줄도 모르고, 음.
아니 한동훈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됐잖아요.
그러면서 또 책임지고 물러나야 되는데 물러날 때도 모르고 저렇게 앉아 있으면서, 예,
지금 한동훈이가 저렇게 말하는 저 이유가 저게 당 대표 하려는 거거든.
맞습니다.
네.
당권 가지고 또 이제 그 내년 지자체 선거 때 공천권, 공천 장사하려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에 저 국회의원 선거 때 한동훈이가 공천 잘했나요? <laughs>
대표적인 실패작이 저 울산 그 누굽니까?
음.
김, 지, 지금 결국 이재명한테 붙은 있지 않습니까?
탈당하고 민주당으로 갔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이 우리 공천은 목사님 늘 말씀하신 대로 미국처럼 그렇게 공개적으로 해야 됩니다. 예, 그 open primary를 안 하고 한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그, 그 국힘당 이전에 목사님 그 이전에 총선 때 그때도 완전히 공천 잘못해가지고 이길 수 있는 것을 놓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참 우리는 이런 잘못된 것을 관행을 개혁하려는 그게 전혀 없이 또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총선 일 년 전에 이런 광고를 냈거든요. 네. 조중동에다 전면 광고에다가 예? 공천권을 국민에게 돌려주라. 미국식 완전한 open primary를 하자. 왜 공천권을 말이야 한두 명이 가지고 장난치냐 말이야. 어? 공천을 가지고 당 대표가 말이야 공천을 누가 해 누가 해 누가 해. 이런 공천위원회는 또 쇼로 만들기는 만들거든요.
맞습니다. 쇼죠.
예, 그건 다.